뻥장군의 더롱다크 시작합니다.
3개까지 많이 주스면 듬뿍 주워야죠. 일단 주술 수 있는 건 다 주워. 왜 이런데 모자가 떨어져 있지? 쓸데없이. 자, 이제 해가 저물어 가는데 고철 조각을 널널하게 주워야 되는데 3개 정도 주워 줘야 되는데 의도 그래야 뭔가 작전대로 되는데. 왕고철. 네, 그냥 바보님 어서 오십시오. 네, 오늘 저녁은 삼겹살에 아주 잘 먹었습니다. 자, 요거까지 주시면 투고철. 몸이 너무 무거워지는데? 아, 고철 요 건물 안에서 하나 해서 총 3개 주웠고, 그 다음에 지금 들고 있는 쇠질에 쪼개면, 아, 몸이 너무 무거운데? 몸이 무거운데? 석탄은 좋은데, 아, 이 쓸데없는 거 나왔다.
This pack is getting too heavy to carry.
40kg야. 어떡하지? 아, 뭘 어떻게 가야지. 인생 뭐 있어? 한 방이지? 석탄 충분하지? 14개 충분해. 자, 석탄 충분하고, 어차피 뭐 내가 몇백 개를 만들려는 게 아니기 때문에 고철 숫자가 저쪽에 가서 몇 개를 더 뽑을 수 있냐면, 톱이 있다면 그 철제에서 6개 나오고 주변에서 고철 조각이 한 7개 정도 나오는 것 같았는데 일단 가봅시다. 톱이 없으면 이거 말짱 꽝이야 지금. 저 여기 저쪽으로 한번 무너진 철도로 한번 가볼까? 거기도 이제 톱이 나올 수가 있어서. 자, 일단은 곧장 가자. 예, 슬슬 기어가기 시작하는데? 아, 신비한 호수에 고철 조각 3개인가 4개인가 있었는데, 아, 그거 왜 안 갖고 왔니? 아, 이 무조건 이쪽으로 가야 했던가?
저쪽에 이어지는 데가 있었나? 아, 예, 버벅버벅 하는데? 야, 온도는 0도. 온도는 쾌적한데, 한참 가야 되네, 아직. 아, 멀다. 해지는데. 날씨 이 정도면 뭐 충분해. <clears throat> 자, 뭐 늑대들이 울고 있지만 뭐 다 개무시하고 이거 건널 수 있겠지, 여긴? 이 정도는 건너겠지? 건너지는구만. 자, 저 전방 산기슭에 동굴이 있고 거기 석탄이 좀 있는데, 석탄 파밍은 깜짝이야. 석탄 파밍은 못하고 늑대만 살 피해서 일단 스펜서의 하우스로 가겠습니다. 자, 저기 초소는 패스. 지금 몸이 너무 무거워. 파밍할 때가 아니야. <clears throat> 가자. 리사야, 힘내라 힘. 힘내라 힘. 저 곰인가? 뭐 곰이 와봐야 뭐 못 따라갈 거고. 아, 이 로집 이거 따고 싶은데 무게가 너무 무거워서 따질 못하겠네. 애 걷는 게 지금 장난이 아닌데. 여기서 이제 육지로 가야 되는데 저쪽에 늑대가 3마리가 살거든요. 저 산 계곡 골짜기에. 애들 겁나 싸나운데. 뚜두두두두두 뚜두두두두두. 왼쪽에 늑대가 나오는지 계속 지금 사시미 눈을 하고 쳐다보고 있는 우리 리사. 뭐 아직 별로 움직이는 건 안 보여. 원유? <laughs> 모르죠. 자, 안 보이지 늑대? 늑대 소리도 뒤쪽에서만 들리고 있고, 예, 전방의 늑대는 지금 뭔가 애들이 작전 타임을 하고 있는 것 같아.
이 더롱다크 제작사 얘네가 헌터랜드인가 힌트랜드인가 하여간에 얘네들도 직원 진짜 대대적으로 뽑아서 번 돈 좀 때려박으면 정말 게임 잘 만들 것 같은데 드럼통 분해 같은 거 해줘야지. 오브젝트 이 정도 게임이면 오브젝트 다 분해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해가 저물어 가는데 이거를 스펜서의 집으로 바로 가야 되니 어떻게 해야 된다니? 동굴에서 좀 쉬었다 가니? 아침에 일어나도 몸이 커피 한 잔 먹을까? 일단 지금 먹었다는 거는 내가 스펜서 하우스까지 가겠다는 얘기예요. 이번 감기 질긴가요? 저는 이제 걸릴랑 말랑 좀 목이 잠겼다가 막 그런 스타일이라 걸리진 않았는데 그래도 옛날 뭐 독감처럼 그렇게 심한 것 같진 않아요. 주변에 뭐 심하게 앓았다는 사람도 있던데 건강 잘 챙기세요. 이제 겨울 이제 또 좀 있으면 봄 오는데. 목 잠기고 다른 뭐 심하게 열나고 막 그런 건 없는 거죠? 심하게 아프지만 않으면 뭐 감기 대충 버틸만 하죠. 더롱다크 매크로 만든다는 거 안 만들었네. 기침 없고. 걸리신 지 얼마나 되셨길래? 일주일 이상 앓으셨나 보네. 그냥 뭐 코감기, 목감기 그 정도 수준인가, 독감은 아니고요. 그런 거죠. 그 정도면 뭐 귀찮긴 해도 버틸만은 하죠. 자, 커피까지 마셨는데 이 커피 괜히 먹었나? 동굴에서 잘 걸 그랬나? 사실 이쪽으로 오면 스펜서 농장은 밀실공포를 사실 신경 안 써도 되죠. 여긴 실내가 없기 때문에
Something to eat.
조금 멍청했다. 그냥 동굴에서 자고 갈 걸 천천히. 아니야, 톱이 안 나올 수도 있잖아. 2주? 어이구, 오래 앓으셨네.
자, 여기도 동굴이 하나 있는데 이 동굴도 패스. 이거 다 동굴 안에 석탄이 있는데, 아, 이 동굴은 석탄 없구나. 저쪽 아빠 지나온 동굴은 석탄이 있는데 지금 뭐 석탄 필요하나? 네, 지금 들고 있는 걸로 충분합니다. 어차피 고철 조각이 충분하지 않아서. 저 나무 옆에 저거 늑대니? 아이씨, 똥 밟았다. 아, 이 걸음걸이로 저거 빼돌릴 수가 없을 것 같은데? 불 피울까? 걸렸고요. 아, 걸렸다, 걸렸다. 근데 이쪽에 길 없는데? 아이, 길 없어. 없어, 없어. 아, 이건 횃불 들고 쫓아야겠네요. 예. 미끼를 주긴 그렇고 횃불로 쫓아내면서 가겠습니다. 뭐 어쩔 수 없지 뭐. 이것도 뭐 뽀르기라면 뽀르기지만. <clears throat> 빠이야. 불이나 슬슬 붙이면서 가겠습니다.
Come on, little fire.
야야, 야야. 깜짝 놀랬다. 불이 꺼지면 안 되지. 늑대를 지금 쪼이고 있는데. 자, 횃불을 몇 개 더 만들어서, 예, 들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다 끄고.
Perfect.
바람 부는 거야? 저 자식이 도망을 멀리 안 가는데? 굉장히 견제가 심한걸? 아이, 자식 정말. 꺼지면 안 된다.
Oh, that didn't work. Come on, little fire.
왜 그래? 리사야, 사람 무섭게 만든다 너. 불 붙이다 꺼지면 치명적이지? 아씨, 죽을 뻔했잖아. 왜 그래 리사? 리사 왜 그래 리사?
Come on, little fire. Come on.
여기서도 횃불을 빼. 예, 하나 더 빼고. 몸이 무거워도, 예, 횃불은 들고 가는 게 좋으니까.
Oh, yeah. That's a good one.
아, 저 자식 저거 또 오네. 아, 나. 아, 이거는 이걸로 하자. 이걸로 하자, 우리. 붙여놓은 걸로 쫓아내. 와, 이 자식아!
<laughs> 저도 치킨 교주님 덕분에 어젯밤에는 맛있는 족발을 좀 뜯고 잤습니다. 아야, 불 붙여 가야지. 불 붙여 있어. 불 붙여서. 불 붙여서 가야지. 불 붙여서. 아, 발전이 없는데? 어이씨, 저 동굴에서 자야겠다. 예. 저 동굴에서 잠자기로 했습니다. 너무 무겁네. 치킨에 피자.
Come on, little fire.
양이 많지 않은가? 아름다운 조합이긴 하다. 맥주는 없습니까? 아, 저거 도망을 동굴 쪽으로 도망쳐. 아, 짐승 같은 놈이. 자, 오늘 이 동굴에서 잘게요. 미리 불 피는 센스. 자, 잔잔하게 불을 피워놓고. 야, 와, 와, 와. 불 폈어 벌써. 너를 위해 준비했다. 불자식아. 피자에 짬뽕. 그 독특한 조합이네.
Oh, yeah. That's a good one.
아, 썩을 놈. 아이, 썩을 놈. <clears throat> 괜찮아, 괜찮아.
That didn't work.
빡! 아, 쫄려라.
Come on, little fire.
쫄려라, 쫄려라. 갔다. 아우, 목 아파, 씨. 아, 험난한데, 리사. 예, 활이 없을 때 또 미끼가 많지 않으면 이건 어쩔 수 없는 거죠, 이건. 옛날에 이것도 몰라서 그냥 뛰어만 다녔는데. 또 오냐? 아우, 성격 더러운데, 저거. 아, 야, 얘 나무까지 많다. 이제 완전히 꺼져라. 점! 오늘 여기서 잔다. 더럽고 치사해서 내가. 불 꺼지면 안 돼, 리사. 꺼지면 안 돼.
Come on, little fire.
꺼지면 안 돼. 가까이 왔는데, 우야. 위험했음. 위험했음. 뒤질 뻔했음. 심장이 설컹설컹 뛰고 있습니다. 야, 이제 바람 불어서 불 못 필 것 같은데?
Perfect.
야, 빨리 들어가. 동굴로 빨리 가. 동굴로 빨리 가.
빨리 불 붙이고. 빨빨빨빨빨빨. 또 온다. 입구에다 불 붙여야겠다. 야, 성냥 아끼려고 좀 미리 했는데 입구에다가
I'm not going to be able to carry this load for much longer.
한 파이어 해놔야겠네. 안전빵이 최고지. 자, 요거 불 조금 피워놓고 여기는 차 한 잔. 안쪽에 들어가서 불 피울 필요가 있나?
Come on, little fire.
안쪽에서도 불 피울 필요는 없는데.
That didn't work.
<clears throat> 뜨뜻한 차나 한 잔 끓여놓고. 왜 이래? 불을 못 붙이니 리사야? 지금 시간이 굉장히 널널한데 안에다 불 붙일 걸 그랬나?
Come on, little fire. Oh, yeah. That's a good one.
자, 영지 하나 데펴놓고 안쪽에 불을 붙일까 말까? 아, 횃불을 몇 개 뺄까? 38kg. 아이, 들어가자. 그냥 아니야, 혹시 몰라. 불은 한번 펴봐. 어차피 뭐 나뭇가지 많으니까. 자, 실내 온도가 따뜻한가? 어이구, 여기 실내 온도가 영하인데? 불을 붙여야 되네. 아, 이거 여기 왜 이렇게 온도 낮지? 아, 옷이 안 좋으니까 이렇구나. 피자에 치킨, 피자에 짬뽕. 피자가 먹고 싶은데? 진짜. 근데 12시 넘어서 피자 파는 데가 있나? 지금 침낭 까고 자면 잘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일단 물 만들고, 예, 할 거 없을 때는 물이나 만들고, 물을 여기다 버리고 가도 뭐 상관은 없으니까 나무를 조금 더 놓고 2시간. 피자는 야식인가? 근데 그게 아무데나 막 시키면 맛이 없잖아요. 고철 2개, 1시간 27분. 지금부터 물이나 좀 만들지 뭐.
자, 그런가? 이따 끝나고 한번 찾아봐야겠네. 6분. 자, 오늘 밤을 여기서 보내는데 바람이 예사롭지가 않은데? 예사롭지 않아. 일단 침낭 자리 딱 깔아놓고, 자, 피로도 이 정도. 잠자면 뭐 체력은 회복이 되는데 50분, 17분, 2리터 더 만들어. 나무를 좀 더 넣고 1시간, 2시간 정도 펴놓으면 물을 내려놓고, 내려놓기 3리터. 자, 먹을 거는 뭐 많이 있으니까 주워 먹고 자면 되고, 옷을 좀 꾸밀까? 80, 98 이거 뜯어야지. 수확 20분. 할 거 없으니까 뜯는다. 20분 이거 해가지고 1001장 얻는 거면 이건 진짜 안 하는 게 낫지 이건. 자, 해가 저 정도면 자도 될 것 같은데. 20분, 아직 한 40분 기다려야 되는데. 횃불 하나 빼볼까? 횃불이 2개, 15%. 횃불 15%짜리 하나 더 빼고, 횃불 하나 넣어주고, 물을 조금 더 만들고, 1시간. 이게 될까? 나무까지 하나 넣어줄까? 자, 이러면 그냥 사실 잠자면 되죠, 지금. 네, 어머, 어서 오십시오. 어머님 했더니 아주 사람들이 충격받던데. <laughs> 자, 먹고 잡시다. 요거만 딱 챙기고 커피 한 잔 만들까? 커피 하나 만들자. 어머님 하면 어머님 같잖아. <laughs> 아이디가 아주 기가 막힙니다. 자, 이거 하나 맛있게 먹고 뜨끈하게 먹고 토마토 스프. 야, 불이 꺼져가는데? 벌써 시간이 많이 갔냐? 자, 일단 밥 먹고 뻐지게 자겠습니다. 어딨냐? 토마토 스프. 자, 뜨뜻한 거를 잡숴. 자, 300칼로리, 600칼로리, 그리고 까까 하나 먹고. 아, 바람 소리가 너무 거친데? 이거 온도가 오로라 떴네? 자도 되겠니? 몇 도인데? 아, 뜨거운 거 먹었잖아. 아, 뜨거운 거 먹은 거 상관없는데? 1도, 5도? 여기 입구 쪽이 5도면 될 것 같기도 하고, 예, 불이 꺼져 봐야겠는데 조금 기다렸다가, 예, 불이 꺼지면 온도가 몇 도인지 확인하고 자겠습니다.
I just need to close my eyes.
야, 어설프게 잤다가 골로 가는 수가 있으니까. 꺼졌지. 자, 온도가 쭉쭉 빠지고 있는데, 5도? 예, 괜찮네. 이 정도면 충분하다. 자, 뻐지게 자고 아침에 일어나서 작업을 하도록 하지. 자, 10시간 때려 자겠습니다. <clears throat> 피로도를 완전히 회복을 하고, 자, 톱이 나오길 빌면서 가야지. 물 먹고, 지금 몇 시? 조금 더 자도 되죠? 2시간 더 자. 자, 하나, 2개 먹고 2시간만 자자. 체력은 다시 만땅이 됐고, 자, 우리 이쁜 리사가 칼로리는 충분하죠? 다 쟀지. 자, 이제 좀 걸을만 하네. 자, 요 옆에 있는 거 깡통은 안 가져가고
I'm gonna need to eat soon.
뜨거운 차나 한 잔 마시고, 아까 어젯밤에 문 앞에 늑대가 진치고 있어서 내가 별로 못했는데 어디 간 거, 아, 저기 있어. 아, 저 자식 아직 안 갔어. 자, 이른 아침부터 달리기 시작하는 우리 리사. 자, 이 정도면 떨궜겠죠? 확실히? 안 따라올 거야. 네, 못 봤어. 아니요, 아니요. 체력을 깎아먹어요. 그래서 체력이 0이 돼야 죽으니까 굶으면서 그냥 잘 수도 있어요. 굶고서. 모닝 리사는 어디 나오는 말이죠? 어디서 들은 것 같기도 하고. 모닝 운동 리사? 아, 우리 리사의 모닝 운동. 자, 일단 아이씨, 망했다. 아, 이거 어떡하지? 이거 되나? 아, 이거 너무 정면인데? 야, 불 꺼지면 두 마리야.
Come on. Come on. Why didn't that work?
야, 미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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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끼. 미끼 줬잖아, 미끼. 미끼 줬잖아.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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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어떻게 리사? 야, 이씨, 미끼 줬잖아. 여기 또 빠지잖아. 정면 대결이다. 덤벼라, 이 자식아. 우리 리사의 영혼을 실은 망치지. 봤지? 비켜, 이 자식아. 내가 지금 말이야, 이 자식아. 리사를 콩으로 알아? 야, 불쏘시개 빨리 만들어. 불쏘시개, 불쏘시개가 왜 없지? 이거 벌써. 아, 온몸이 너무 추워요. 야, 그 많던 미끼를 줬는데 왜 미끼를 안 퍼먹어?
I'm gonna die if I don't soon.
자, 이제 한 마리는, 아, 이건 진짜 불 펴야 된다. 우리 그러지 말자.
I would eat anything right now.
더는 할 수가 없다. 아, 숨 가빴다.
One little fire.
지금 물에 빠져서 온몸이 다 젖었는데, 아, 두통 생기네. 여기 어떻게 빠져나가지, 이거? 아, 미끼도 한 개 있는데, 저 자식들 미끼 먹지도 않고 또 오는 거 봐. 또 오잖아. 아, 리사. 영하 7도.
영하 7도인데. 와, 이 자식아. 여기다 불 좀 사르고 몸 좀 말리고 갈까, 에? 아, 이거 낭비인데. 온도가 되겠냐? 9도. 아, 나무 더 넣어야 돼. 꺼져. 아, 이거 안 되는데. 영하 6도인데. 아, 또 오잖아. 뭔 사방에서 이것들이. 야, 그냥 우리 여기서 불 피우자. 따뜻하게 하자. 작전 변경이다. 상황이 너무 야리구리하다. 영상을 올려. 3, 2, 1. 옷을 말리자. 옷을 말리자. 옷을 말리자, 리사. 와, 이 자식들아. 니네 계속 왔다 갔다 할 거야? 아, 홀랑 다 젖었어. 옷은 안 찢어졌겠지? 갔나?